안녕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는 물망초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있어서 대관령 삼양목장에 왔습니다. 삼양목장은 비수기에는 차를 가지고 꼭대기 전망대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성수기에 오면은 셔틀버스를 타고 올라가야 하지만 차를 가지고 동해 전망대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비수기철이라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입구, 매표소 입구인데 좀 아직은 썰렁하고요. 아마 성수기 때 오면 양들이 풀을 뜯고 할 때 오면 여기서 차를 가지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셔틀버스를 타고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지금 저기 여기 강릉 대관령 삼양목장에 왔는데요. 여기 전망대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그럽니다. 근데 입장료가 만 원이네요. 만 원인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여기 한번 꼭 한번 오늘 시간이 돼서 놀랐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양목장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입구를 지나서 들어오다 보면 삼양 매점이 보이고요. 여기에서 간단한 음식과 음료수들을 팔고 있고요. 어, 사 점 오 킬로미터, 동해 전망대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올라간다고 안내가 되어 있네요. 여기 매표소 입구 매점 주변을 잠시 돌아보고 이제 동해 전망대로 곧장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군데군데 영화 촬영지도 있고 동물들 휴식하는 먹이 체험하는 곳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한데 뭐 비수기에 오면은 크게 볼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앉, 여기 앉으라.
여러분, 아, 여기 옛날 뭐 라면 땅도 있고 뭐 짱구도 있고 뭐 다 있네요. 이렇게 뭐 좋은 여기서 지금 타조, 타조 좀 먹이 좀 주고요. 여기 이제 왔어요. 그래갖고 여기 와서 보니까 아무래도 겨울에 눈이 많이 왔을 때보다는 그래도 덜 멋진데 그래도 한번 와볼 만은 하네요. 여기 입장료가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와볼 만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연애소설 찍은 그 벽인데요. 바람이 많이 부네, 오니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올라오세요. 아, 여기가 연애소설 찍었던 나무예요. 아, 여기 저 풍력발전소 저쪽이 딱 있습니다, 여러분. 딱 있습니다, 여러분.
어, 아직 눈이 안 녹았어요, 여러분. 자, 눈이 아직 안 녹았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십구 일인데, 오늘 십구 일인데도 아직, 삼월 십구 일인데도 아직 눈이 안 녹았어요, 여러분. 자, 보세요. 눈이 안 녹았어요. 눈이 안 녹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자, 여러분, 드디어 여기 삼양목장 전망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삼월 십구 일인데 아직까지 눈이 안 녹은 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기 전망대거든요. 전망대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동해 전망대인데, 아, 일출, 일출 장관이라고 언제 새벽에 한번 나와야 되겠어요, 여러분. 자, 갑니다. 자, 이 전망대 왔는데, 어, 지금 풍경 발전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 눈이, 눈이 많이 왔을 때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오늘 사람도 많이 왔어요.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이 왔어요. 자, 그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강릉의 대표적인 스카이베이도 여기 보이네요. 스카이베이. 스카이베이도 보이고, 강릉이, 강릉이 한눈에 다 보이는데요. 아, 오늘은 날이 좀 흐려가지고 좀 바다는 정확하게는 안 보이네요. 여기 보세요. 와, 바다다 이렇게 써있네. 저기 오늘은 원래는 바다가 한눈에 내려 보이는데 오늘 날이 좀 흐려갖고 바다는 안 보이고, 저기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저기 촬영을 있는데 스카이베이 거기가 한눈에 보이네요. 여러분 한번 쫙 보세요. 저희 강릉 앞에 밑에가 강릉 시내입니다.